가고시마에서의 마지막 날 아침이에요. 저는 지금 공항을 가려고 기차를 탔다가 리무진으로 환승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가고시마 역을 가는 중입니다. 일본이 우산이 비싸가지고 여기서 우산을 웬만하면 안 사려고 해요. 사실 구글 봤을 때 마지막 날에 비가 온다고 돼 있기는 했거든요. 한국에서 우산을 들고 올까 하다가 귀찮아서 안 들고 왔는데 굉장히 후회 중이네요. 다 와 갑니다. 요거는 트램이에요. 가고시마 같은 경우는 가고시마 역이 메인역이 아니에요. 가고시마 추오역이 중심역입니다. 여기 역은 되게 조그마네요. 신칸센 같은 경우도 가고시마 추오역에서 가고요.
次に4番乗り場から発車いたします。宮崎行きの普通列車は9時4分の発車です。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取ります領収書を発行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こちらになります。
すみません。空港に行きますか？
向こうはこの後。これではない。この後に来ます。
ああ、そうですか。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面공항 되게 조그만하네요.
整理券をお取りください。発車します。
제대로 올 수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무사히 왔네요. 저는 지금 공항이에요. 오, 별의 몬스터 주식회사도 있어요. 아, 밥 먹어야 되는데. 들어가. 아, 제발. 오, 오, 토끼 도라에몽. 열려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열쇠고리네요. 이로써 제 점심밥은 도라에몽으로 대체되었습니다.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はい、失礼します。
Backside and window seat, please.
Sorry to, oh, okay, no problem. Window, okay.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んにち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